1등급을 위한 지름길 킹수학입니다. 자, 이번에 수학상 쎈 780번 할 거야. 자, 이거는 문제에 주어진 식은 간단해 보이지만 여러 가지 내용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. 자, 첫 번째 요 위에 있는 식을 내가 친숙한 식으로 바꾸려고 절대값 안에 있는 것을 순서를 바꿔버렸어. 그래도 같은 식이 되고, 좌변이, 자, 우변은 가일 때 나일 때 케이스 분리해서 플러스 1대 마이너스 1대 해야 되는데, 자, 우리가 이 숫자였다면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서 그 사이에 있는 거로 하잖아. 그런 원리야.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1을 곱한 거랑 그대로 온 게 좌우에 있고, 자, 가운데 3x 빼기 5가 절대값이 사라지지. 자, 그랬더니 양변에 5를 더하고 나서, 자, 요거끼리 계산하고 이거끼리 따로 계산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돼서 x가 1과 3 사이가 있다가 첫 번째 주는 식. 자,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식은 문자가 a랑 x 두 개인데, 자, x에 관하여 왼쪽에 나머지는 오른쪽에 정리하면, 자, 결합법칙, 즉 동류항끼리 묶어서 공통인수로 묶어주면 자, a 빼기 3이 다 있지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문자식은 차수랑 부호를 봐야 되는데 x가 1차지. 자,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요 a 빼기 3이 부호, 양수, 음수, 0 세 가지 부호가 있어. 0도 부호야. 그래서 양수, 음수, 부호로 가나다로 케이스 분류해서 각각을 풀면, 자, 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숫자부터 적고 1, 3. 그 다음에 해가 없으려면 a가 크다는 것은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지. 작은 반대로 왼쪽에 했을 때 요 앞에 있는 것과 뒤에 나온 거를 합쳤을 때, 즉 얘는 일단 3보다 크다는 것도 확실하고, 그 다음에 둘 다 구멍에 뚫려 있지. 즉 등호가 없기 때문에 등호가 돼도 되지만 요 앞에 가조건과 연립을 하면 3보단 크다. 자, 밑에는 3보다 작은 것과 1 이하가 합쳐지면 1 이하가 되지. 자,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0, x 0이 될 수가 없잖아. 해가 없어. 그래서 a가 3 되는 거랑 가나 다인 거 합쳐주면 이렇게 나와. 끝.